하니라. 아멘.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예, 하나님의 은혜가 기쁨이 우리 가정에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절, 크리스마스 하면 누구나 가슴이 설레이고 좋았던 기억들, 추억들 많이 있으시죠? 그런데 또 우리 삶으로 돌아가 보면 더 빠르게 편리하게 변하는 것 같은 세상이지만 점점 더 숨막히는 세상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문제가 뭘까요, 여러분? 돈 문제입니까? 아니면 능력 문제입니까? 사실은요, 돈이 없어서라기보다는, 능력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진짜 평화가 우리에게 없어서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들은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하지만 실제로 사람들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것은 돈이 아니라 돈을 둘러싼 갈등과 비교, 경쟁, 불안 이런 것들이 무너뜨리죠. 이런 시대에 이 성탄절의 의미는 어떤 의미인가? 성탄절은 단순히 예수님이 탄생하신 기념일이 아닙니다. 하늘의 평화가 우리 가운데 오신 날입니다. 평화가 사람이 되어 오신 것이죠. 삶 속에 진정한, 우리 삶 속에 진정한 주님의 평화가 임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평화의 원리 세 가지 간단하게 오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주님이 주신 평화가 뭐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평화입니다. 하나님의 평화. 여러분, 하나님과의 평화인데 이 하나님과의 평화는 어떤 평화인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창세기를 읽어보면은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보시기에 어땠더라고요? 좋았더라. 보시기 좋았더라. 이게 히브리어로 뭐라고 되어 있냐면 토브라고 합니다. 토브. 한번 따라 하실까요? 토브. 이 토브가 이런 뜻입니다. 제자리에 놓여 있고 서로 어긋남 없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상태. 이건 또 신약으로 오면 샬롬이라는 단어와 또 매칭이 됩니다. 깨짐이 없고 결핍이 없으며 상태나 관계가 온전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 좋았다라는 말씀은 세상이 기능적으로 잘 작동한다는 뜻이라기보다는 피조물과 피조물 사이에, 피조물과 하나님 사이에 완벽한 조화와 질서가 있었다는 선포입니다. 인간과 피조물 관계도 조화로웠던 그것이 바로 토부였고 샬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이 토부와 샬롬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 문제의 시작은 환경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창세기 삼 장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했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판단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죠. 그 순간 관계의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죄는 단순히 나쁜 행동 하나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관계가 뒤틀어지니까 중심축이 틀어졌습니다. 질서가 무너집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도 서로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토부, 샬롬이 무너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균열이 가고 있다는 것이죠. 관계는 멀어지고 평화는 사라졌고 질서는 유지되는 것 같지만 조화는 깨졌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문제의 뿌리에는 죄와 아니면은 가난이나 질병이나 뭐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있겠죠. 사실 제일 근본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대로 두면 죽습니다. 이대로 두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참 부인, 참 부모, 참 주인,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갈 수 없기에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날이라는 거죠. 천사들이 외친 땅에서는 평화로다 라는 이 선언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창세기에 이미 선언하셨던 보시기 좋았더라, 토브, 모자라고 부족한 거 다 채워지는 샬롬, 이것이 하나님과의 평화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신 평화, 하나님과의 평화, 토브, 우리 가정에, 우리 삶에 토브가 회복되시길 바라고, 우리 자녀들에게 모자라고 부족한 거, 또 우리 일터의 삶에 부족하고 모자른 거 샬롬으로 채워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웃과의 평화입니다. 평화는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웃과의 평화로 확장되는 개념인데요. 십삼 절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홀연히. 아멘. 천사들은 노래만 부르고 있지 않았습니다. 메시지를 전합니다. 찬송은 하늘에서 시작되었지만 그 소식은 땅으로 흘러갑니다. 오늘 우리 칸타타로 연합 찬양대가 엄청난 찬양을 드렸죠. 이 찬양은 우리 삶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이 찬양은 온 대지에, 온 세상에 메아리쳐 울려야 될 찬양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 이 찬양이 가득 차면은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옥문이 열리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찬양은 우리의 기억을 바꿔버리다 그랬잖아요. 우리의 나쁜 기억들, 아팠던 기억들, 나빴던 기억들 다 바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은 그렇습니다. 평화는 이렇게 전달돼야 되고 흘러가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오해합니다. 같이 살아도 나는 평화롭다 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는 안 그런 경우가 많아요. 어떤 분들은 분쟁이 없는 상태를 평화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꾹 참고 있습니다. 입을 딱 닫아버립니다. 겉으로 보면 그 집이 조용한 것 같아요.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평화 아니죠. 그 평화는 사실은 폭풍 전야의 평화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말하지 않는 분노, 해결되지 않는 상처는 반드시 곪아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힘의 균형이 평화라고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그래서 경쟁하죠. 군비를 경쟁하고 경제로 경쟁하고 외교로 경쟁합니다. 어떤 힘이든 그 힘을 쌓아야 평화 유지된다라는 생각을 하죠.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그 평화가요, 오십 대 오십이면 평화롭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십구 대 오십일만 돼도 무자비한 전쟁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건 평화가 아니죠. 진짜 평화가 아니라 사실은 휴전 상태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화는 싸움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침묵도 힘의 균형도 아닙니다. 샬롬은 관계가 회복된 상태, 깨어진 것이 다시 이어지는 상태, 서로를 향해 마음을 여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하는 평화는 억지로 참는 거, 억지로 입을 닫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화해하는 거, 적극적으로 연결시키는 거, 입을 닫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거예요. 말하되 사랑으로 말하는 것이고 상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갈 방법을 도모하는 것, 함께 살 길을 마련하는 것이 진짜 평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힘의 균형이 아니라 침묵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화해와 또 살 길을 함께 도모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거다 그랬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라 그랬죠. 화평하게 하는 자. 평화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평화를 위해 대가를 치르는 사람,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 피스메이커 들어보셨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바로 그런 분이셨습니다. 하늘의 평화를 말로만 선포하지 않고 직접 오셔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셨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셔서 자기 몸으로 평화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평화는 감정이나 기분 탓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 형편이나 조건이 맞는다고 평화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 평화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평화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이웃 가운데서 여러분 참고만 있지 않으십니까? 애써 외면하며 상처를 계속 쌓아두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탄의 응답은요, 내가 평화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화면을 보시죠. 평화의 도구, 성 프란체스코라는 분이 이렇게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해주십시오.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시겠죠? 시간도 없고요. 집에 가시면 꼭 찾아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평화의 도구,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 먼저 용서하는 사람, 먼저 화해를 선택하는 사람이 피스메이커예요. 트러블 메이커 말고요, 피스메이커. 여러분의 가정에 피스메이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삶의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피스메이커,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이게 성탄을 통해서 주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세상 속의 평화입니다. 세상 속의 평화라 하면은 참 어려운 말처럼 들리죠. 사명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에게 임했다면 이 평화는 반드시 흘러가야 한다. 이게 사명이죠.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천사들의 노래는 거기서 안 끝납니다. 목자들의 발걸음을 움직이게 만들고 목자들의 발걸음을 세상으로 향합니다. 목자들이 처음으로 이 소식을 전한 대상은 마리아와 요셉이었고요. 이 장면은 개인적 메시지 전달이 아니라 성탄의 소식이 세상으로 흘러 들어가기 시작한 의미 있는 첫 증언이었다라고 주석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은 예배만 드리지 않았습니다. 본 것을 말했고 들은 것을 전했습니다. 이 장면은 이 평화가 내 자신만의 소유물이 아니라 반드시 사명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걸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평화의 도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평화는 누리기만 할 것이 아니라 전하기 시작할 때 그때 이 평화는 복음으로 뒤바뀝니다. 기쁜 소식, 이 온 세상을 살리는 소식이 되는 거죠. 갈등이 일상이고 분노가 언어로 나오고 혐오는 문화가 되었고 상처는 계속 우리에게 반복되고 있습니다만 사람들은 그래서 서로 밟고 올라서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점점 더 숨막히죠. 이 지점에서 성탄을 경험한 교회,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은 분명합니다. 세상이 숨막힐 때 평화로 그들의 숨통을 트여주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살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평화를 만들어낸 사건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우리 장로님 아까 기도하셨죠? 평화의 왕이시요. 평화의 왕. 왕이신 예수님은 자기 몸을 내어주심으로 관계의 벽을 허무셨습니다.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 버렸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는 자 구원 얻는다 했습니다. 교회는 크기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태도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무슨 선택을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모두가 협력해서 좋은 세상 만들면 너무 좋죠. 어떠십니까? 목장 모임 해보고 교회 사역 해보니까 다 내 생각대로 되시던가요? 절대로 안 됩니다. 갈등 속에서 어떤 말과 행동을 하는지, 상처 앞에서 내가 그 상처 앞에서 어떻게 치료자가 되는지, 아니면 상처를 덧나게 하는 자인지, 이 분열의 시대에 더 갈등하고 더 갈라서게 만드는지, 아니면 봉합하고 완충해주고 또 끌어다가 다시 이어주는지, 이것이 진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세상 속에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 주신 이 복음을 이어주는 다리 놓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분명히 맞는 고백입니다. 근데요, 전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실 온 세상 위해 죽으셨거든요. 나의 구세주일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고 머리가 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근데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온 세상의 구주가 되셔야 합니다. 여기에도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시려면 저와 여러분을 밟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성탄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나는 아직 세상을 포기하지 않았다. 여전히 너희는 구원의 대상, 대상이고 회복의 대상이다.
그분의 평화를 경험한 우리가 이 평화를 전하는 것이, 전도는 교회로 데려오는 일이기도 전에 세상에 평화를 먼저 전하는 일이 됩니다. 그분들이 오면 정말 감사하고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이 돌아오는 기쁜 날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것은 그 평화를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나팔수가 되는 것입니다. 선교, 세상에 하나님의 샬롬, 하나님의 토부를 흘려보내는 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믿고 안 믿고는 그들 책임이죠. 우리는 토부를 전하고 샬롬을 전하는 그런 삶으로 주님께서 이 땅에 성탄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발견해서 평화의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화의 증인 되기 위해 하나님 건강도 주셔야 되겠고, 우리 가정의 경제 문제도 해결해 주셔야 되고, 내 안에 있는 갈등과 아픔도 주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셔서 다 치유하셨잖아요. 다 포기하셨잖아요. 이것이 성탄의 능력이고 힘인 줄 믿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주님이 주신 평화는 하나님의 평화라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평화, 토부와 샬롬. 토부와 샬롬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이웃과의 평화라 했죠. 피스메이커가 되는 것입니다. 평화의 도구 말입니다. 세 번째, 세상 속의 평화입니다. 사명 가지고 내가 다리 놓는, 험한 세상 다리 놓는 자가 되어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이 거룩한 성탄절 아침 하늘의 영광이 땅에 임했던 순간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천사들이 외친 노래처럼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신 주님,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평강의 왕 예수를 통해 우리 마음이 먼저 주님과 화해하게 하시고 깨어진 이웃과의 관계 속에도 화해를 선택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평화를 우리 안에만 간직하지 말고 세상으로 또 이웃 세계로 또 원수까지도 흘려보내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기쁘다 구주 오셔야 돼요. 우리 힘차게 찬송하고 제가 헌금 기도하고요, 원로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 다 구원하셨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 은혜와 진리 되신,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제가 헌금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린 이 헌금 주님께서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과 또 고백을 담은 이 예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이 땅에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예물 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함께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하심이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